안녕하세요. 행복한꽃그릇의 행복한 달래입니다. 요즘 날씨 정말 덥죠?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물마름과 통기성이 좋아 여름에 사용하기 좋은 맥반석 화분 구들꽃샘과 구들코사지하이 소개해드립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화분 어여쁜 장미코사지의 탁월한 통기성 여름 화분 구들꽃샘 육 종과 구들코사지하이 육 종인데요. 세트별로 소개해드릴게요. 구들꽃샘 육 종 세트는 가로 팔 센티미터, 세로 칠 센티미터, 높이 팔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육 종 구성 이만 칠천 원입니다. 부조로 표현된 커다란 장미꽃이 시선을 사로잡습니다. 색감 쨍하니 정말 예쁘게 잘 빠졌어요. 다리가 있는 사각분이라 물 빠진 걱정 없으실 것 같고요. 사각분이기 때문에 공간 활용도 높을 것 같습니다. 색상은 총 여섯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차분한 브라운톤 배경톤이 장미꽃을 확 눈에 띄게 살려주어요. 보면 볼수록 정말 예쁜 맥반석 화분입니다. 육안으로 거칠거칠한 안쪽 면을 통해 이 화분 맥반석 화분임을 알 수 있습니다. 맥반석 화분은 물마름과 통기성이 좋아 여름에 쓰기 탁월한 화분입니다. 종이컵과 비교하여 높이 체크해보세요. 다음 소개해드릴 화분은 구들코사지하이 육 종 세트입니다. 가로 칠 센티미터, 높이 십칠 센티미터입니다. 가격 삼만 오천 원입니다. 구들코사지 하이는 사각 롱분입니다. 마찬가지로 부조로 장미꽃 코사지를 표현해 주었고요. 각도에 따라서 달라지는 빛깔이 정말 매력적인 화분이에요. 이렇게 파인 모서리를 통해 줄기를 내려볼 수도 있고요. 거칠거칠한 안쪽 면을 통해 이 화분 맥반석 화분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통기성과 물마름 모두 좋은 여름 화분, 맥반석 화분, 우리 다육이에게 꼭 필요하겠죠? 구들코사지 하이도 역시 색상 여섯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색상이 다양하게 배치되어서 정말 매력적인 화분이에요. 보면 볼수록 정말 예쁜 화분입니다. 평소 예쁜 롱분 찾으시던 분들 꼭 챙겨가시길 바랍니다. 종이컵과 비교하여 높이 한번 체크해보세요. 물마름이 탁월해 여름에 쓰기 좋은 맥반석 화분 구들꽃샘과 구들코사지하이 소개해드렸습니다. 구들꽃샘 육 종 세트는 이만 칠천 원, 구들코사지하이 육 종 세트는 삼만 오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주문을 원하시면 위 번호로 문자 주문 부탁드릴게요. 지금까지 행복한꽃그릇의 행복한 달래였습니다. 선생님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. 늘 감사드립니다.